안녕하세요. 영원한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네, 오늘 낮에 어떤 분이 상담 전화를 해오셨는데 상담을 좀 이제 해달라고 전화를 하셨는데, 어, 모태 신앙이신데 지금 교회는 안 가시고 뭐 신앙생활은 거의 못 하시는데 질문하는 내용이 <laughs> 사실 좀 충격적이었거든요. 엄마가 자기를 임신했을 때 하나님 앞에 바치겠다고 서원했다고, 그래서 이제 내가 신학교를 가라 해서 갔는데 세상에 나가서 일하면 힘들고 신학교 가면 하나님 일하면 조금 회복이 되는데, 네, 망상도 오고 환청도 환시도 와서 세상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는 상태인데 그거를, 그거를 하나님이 줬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예, 우리가 이 좋으신 하나님 만나셔야 됩니다. <laughs> 제가 참 이게 만나보면 현장에서 이렇게 만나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들어요. 불신자들이 세상 현장에서 고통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나님을 부인했기 때문에 그것은 저주받는 당연한 삶인데, 오히려 지금 불신자들은 마음을 편하게 살고 성도들이 교회에 와가지고 굉장히 시달리고 말씀을 받고 오히려 더 시달리는 이런 일들이 교회에 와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는가요? 제가 그래서 그분한테 좋으신 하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지금 만난 그분은 하나님이 아니고 마귀입니다. 제가 대놓고 딱 잘라서 이야기했습니다. 귀신이죠. 육신의 부모도 내 자녀의 행복을 바라고 내 자녀의 행복을 위해서 도와주는 것이 육신의 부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하늘 아버지께서 내가 조금 잘못한다고 해서 계속 때리고 계속 고통을 주고 계속 생각 속으로 괴롭히는 그 존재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거는 마귀죠. 그죠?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사탄, 마귀, 귀신. 계시록 십이 장 이 절 구 절에 우리가 마음이, 이 마귀가 무엇을 공격하는가 하면은 우리의 마음을 공격하거든요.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보실 줄 아셔야 됩니다. 네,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이랬어요. 우리가 무엇을 지켜야 됩니까? 내 마음을 지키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난다고 그랬는데 내 마음을 우리 지금 지키는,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이 좀 드물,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는 대적, 마귀가 있기 때문에 나의 마음과 생각을 계속 집중해서 공격합니다. 창세기 삼 장부터 지금까지 그 세월이 얼마입니까? 예, 하나님 옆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던 천사였던 그 존재가 이 땅에 떨어져서 오직 인간을 죽이기 위한 연구를 수천 년 동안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했고요. 그것이 지금 나에게까지 와 있어요. 그 사건이, 그 문제가, 그 뱀의 문제가 지금도 나에게 와 있는데 그 사실은 누구만 알 수 있는가? 성도만 알 수 있습니다. 불신자들은 그 사실을 알지 못해요. 그러면 성도는 그의 대적인 것이죠. 여자의 후손이 뱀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신다고 했죠. 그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언약 가진 자는 모든 뱀의 후손, 사단과 원수 자리입니다.
예, 원수를, 원수가 되었는데 예, 이 대적의 존재를 모른다. 대적이 어디를 공격하는지 모른다. 무엇을 가지고 공격하는지 모른다. 예, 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상대를 모르기 때문에, 상대를 알면 백전백승, 백 번 싸워도 백 번 이깁니다. 근데 상대를 모르기 때문에 백 번 싸우면 백 번 져버려요. 누가 지는가요? 성도가 집니다. 성도가. 성도가 하나님을 굉장히 악한 하나님, 네, 마귀를 빼고 문제를 해석해버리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셨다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예, 그 절대 주권적인 입장에서 제일 마지막에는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만 그게 하나님 계획이 아니라고 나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하나님께서 인간이 병들어 죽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전 세계를 정복하고 다스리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마귀가 무엇을 공격하는가요? 내 마음을 공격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납니다. 그리고 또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보시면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리라. 자기 마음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거 우리가 이거 어떻게 말하면 또 잠언서 이십오 장 이십팔 절에도 보시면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다. 이런 말씀들이 잠언서의 지혜서죠. 있습니다. 내 마음이 무엇을 볼 때 안정감을 얻는가, 이걸 좀 이제 보실 줄 아셔야 돼요. 뭐 이 땅에 많은 심리학이나 또 정신분석학이나 뭐 이런 상담 심리나 이런 거, 예, 심리학, 정신과적으로 공부해 보신 분들은 인간적인 또 방법으로 자기 마음을 다스리려고 하는데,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예, 드리셔야 됩니다. 내 마음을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고 내 마음에 무엇이 들어가 있는가, 내가 무엇을 볼 때 안정감을 느끼는가, 이걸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어요. 내가 무엇을 볼 때 내 마음이 평안하십니까? 예, 주를 바라볼 때 평안하십니까? 저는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누굴 바라볼 때 마음에 안정감이 오는가? 예, 남편을 바라보면 마음에 안정감이 옵니다. 아, 남편이 나를 도와주겠지. 이렇게 처음에 예, 하나님 처음 만나서 제가 늘 그런 마음 상태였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제 마음 상태를 계속 밝혀주셨어요. 영적 싸움 할 때 내 마음에 무엇이 들어가 있는가? 늘 남편이 나의 주인이고 남편이 나의 모든 것을 해결해주고 나의 모든 그 불안과 그 두려움을 해결해 줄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제가 나중에 남편하고 하도 싸우다 싸우다가 남편한테 왜 이거 안 해주고 저것도 안 해주고 왜 안 해주냐고 막 고함 지르니까 <laughs> 남편이 저더러 이런 말이에요. 내가 네 모든 문제 해결해 줘야 되나? 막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과 생각에 조명해 주신다. 아, 내가 남편한테 요구하는 것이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기를 바랬구나.
근데 모든 문제 해결자는 누구신가요? 하나님이시죠. 그죠? 그래서 남편이 나의 주인 되어서 나를 종노릇 시켰다는 그 사실을 하나님께서 문제 사건을 통해서 계속 밝혀주셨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 마음을 버리셔야 됩니다. 남편을 섬기고 남편을 믿고 의지하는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우상이거든요. 예, 십계명 중에 일 계명에 네 마음에 나 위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러죠. 그죠? 내가 믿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 내가 봤을 때 안정감을 느끼는 것이 있어요. 내가 그것을, 그런 행동을 했을 때 스트레스 풀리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제일 이제 스트레스 풀리는 건 뭐냐? 먹고 자는 게 제일 스트레스 풀리죠. <laughs> 그게 내가 그거 할 때 행복할 때, 안정감을 느낄 때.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먹고 자면 어떻게 됩니까? 비만이 오는 것이죠. 반드시 우상은 사람을 공격합니다. 내 마음속에 무엇을 보고 안정감을 느끼는가? 내가 돈을 보면 안정감을 느끼는 사람 있죠. 그러면 돈을 위해서 막 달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돈 벌 때 가장 행복하다. 또 여행 갈 때 가장 행복하다. 내 마음에 안정감이 온다. 또 쇼핑하러 다닐 때 내 마음에 안정감이 온다. 또 네, 연애 감정이 올 때, 사랑하는 감정이 올 때 내 마음에 안정감이 든다. 그래서 티비에 모든 드라마에 우리나라에 뭐가 많아요? 사랑하는 드라마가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랑의 감정을 결혼한 사람은 배우자 외에 다른 사람에게 사랑의 감정 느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티비를 통해서 그 사랑의 감정이 이렇게 자극이 되질 때 마음에 행복감이 올라오기 때문에 마음의 안정감이 느껴져요. 그래서 티비나 드라마나 영화 매체를 이렇게 보면서 대리만족을 얻을 때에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이죠. 내 마음속에 내한테 안정감을 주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먹는 것, 자는 것, 입는 것으로 내 마음의 안정감을 푸는 것. 이게 하나님 이외의 것에서 내가 안정감을 얻는 것이죠. 네, 성경에서 말하는 이것을 우상이라고 말해요. 출애굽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 보시면 우상은 올무라고 나오거든요. 이 우상을 통해서 마귀가 합법적으로 나에게 들어와서 공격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그 부분을 향해서 마음을 열고 오픈을 하고 환영을 하고 영접을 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에서 말하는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내가 안정감을 느끼는 것을 모든 사람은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을 합니다. 그때 누가 들어오는가? 마귀가 들어옵니다. 하나님이 들어오시는 게 아니에요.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은 나의 욕구는 마귀하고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인간은, 모든 인간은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욕심을 어릴 때부터 마귀에게 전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자기의 욕구, 욕망 그런 거 좋아합니다. 그런 거를 계속 바라고 원하고 마음의 문을 열고 이러면 마귀가 얼굴은 남편이고 명예고 돈이고 부귀영화고 행복이지만 그 뒤에는 마귀가 있어요. 그 찾아가 들어와 가지고 내 마음에 들어와서 왕노릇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 인생의 모든 것이 이 우상 중심으로 돌아가게 되어지면은, 예, 한 삼, 사 대 지나면 가문이 씨가 말라버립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에 우상숭배하는 자의 죄를 갚되 나를, 나를 미워하는 죄를 갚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삼, 사 대 되면은 그 가문의 씨가 말릴 정도로 마귀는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기 때문에 죽습니다. 그 뭐 저주받아 죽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마귀를 환영했기 때문에 죽는 것이거든요. 예, 오늘 내가 어디를 보고 마음의 안정감을 느끼는가요? 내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언약을 바라볼 때 마음의 안정감을 느끼셔야 됩니다. 내 마음을 지키시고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그분, 오직 그리스도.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바라볼 때 나의 마음이 안정감이 오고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지는, 예, 그런 걸 한번 체험, 체험해 보셔야 됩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 언약을 바라볼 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약속의 말씀과 땅끝까지 증인되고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는 그 세계복음화에 대한 약속, 언약의 말씀이 나에게 안정감이 올 정도로 붙잡고 기도를 하셔야 돼요. 이거 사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인간은 자기 노력을 좋아합니다. 내 얼굴 내는 거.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의 노력과 선행 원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선행은 하나님께서 더러운, 더러운 옷과 같다 그랬거든요. 하나님 만나러 갈 때는 인간의 선행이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착해도 그 사람 하나님 만날 수 없어요. 하나님 만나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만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정리할게요. 내 마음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가요? 내가 무엇을 볼 때 마음의 안정감을 얻는가요? 내가 무엇을 믿고 의지하는지 내 자신에 있는 마음속에 있는 나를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보고 안정감을 느끼는가? 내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언약의 말씀을 바라볼 때 안정감을 느끼는가? 내가 좋아하는 것을 바라볼 때 안정감을 느끼는가? 내 마음을 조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음을 지키시는 자 그리스도, 그분 더욱 깊이 바라보시고요. 내 마음과 육신도 하나님께서 보존하셔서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까지 나를 데리고 가십니다. 네, 말씀 믿, 믿어지는 축복이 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